반갑습니다. 저는 지난해 출가 서원을 한 이정도라고 합니다. 이번 이인법회를 맞아서 안암교당 교도님들께 인사드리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제 출가 이유에 대해 궁금해하시곤 합니다. 그럴만합니다. 동시에 늦가기 출가가 아닌가 하며 염려하시기도 합니다. 그 역시 그럴만합니다. 하지만 제 인생에 있어선 가장 이른 출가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보다 출가하기 더 좋은 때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교무님 못지않게 살아가는 부모님을 보고 자랐습니다. 붉은 동이 터오던 새벽녘마다 부모님은 아침 기도를 빼먹지 않고 올리셨습니다. 독경과 목탁 소리는 학창시절 제 기상 알람이었습니다. 저희 집은 교무님들과 교도님들의 치열한 공부 도량이었고 스승님들의 숙소였으며 부모님이 애써 모아두신 돈은 언제나 원불교의 공물이었습니다. 그뿐인가요? 원불교가 기술과 역량을 필요로 할 때 아버지는 전국 팔도로 지체 없이 달려나가셨고 세상이 인화와 지혜를 요구할 때 저희 어머니는 만나는 사람마다 마음 공부의 길로, 원불교의 길로 안내를 해오서 하시며 살아오셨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이런 두 분을 보고 자라며 어렸던 저는 두 분을 이해하지 못했고 때로는 어린 마음에 원불교가 싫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받을 사랑을 원불교에 빼앗겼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흘러 저는 많은 이들이 가고 싶은 대학에 갔고 많은 이들이 가고 싶은 회사에 갔고 어린 나이에 억대 연봉자가 되었으며 부잣집 사위가 되었습니다. 삶은 안락했고 편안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세상의 이론대로라면 저는 행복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무언가가, 중요한 무언가가 늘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질은 풍요로웠지만 그중 어느 것도 정신의 빈곤을 해결해 주진 못했습니다. 그래서 전 일로 도망갔고 때론 미래라는 두려움으로 도망갔고 때론 소유욕으로, 때론 술로, 때론 여행으로, 바이크로, 책으로, 글로, 카메라로, 음악과 목공으로 도망갔습니다.
저는 이렇게 허망한 것을 좇으며 살아왔습니다. 이번엔 다를 거야. 이것만 가지면 다를 거야 하고 스스로 채근했습니다. 내게 이미 있는 것보다 없는 걸 봤고 가까운 곳보단 먼 곳을 봤습니다. 어느새 삶은 이미 충만한 은혜가 아니라 채워야 할 결핍이 되었고 삶은 유쾌한 기쁨이 아니라 무거운 짐이 되어버렸습니다. 다시 시간이 흘렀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부잣집 딸과 헤어지게 되었고 많은 이들이 가고 싶은 회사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쌓아 올린 것들이 무너지고 남았던 것마저 다시 무너지길 반복했습니다. 사라져가는 것들, 아니 원래부터 내 것 아닌 것들을 넉넉히 바라보며 삶은 허무하네, 삶은 허망하네 하며 괴로움에 몸부림쳤습니다. 절망하던 그때 딱 일 년만 원불교의 모든 걸 경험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평생 제 숙제였던 원불교를 제 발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토요일은 안암교당, 일요일은 강남교당, 두 곳의 교당 법회를 매주 빠지지 않고 참석했습니다. 교당별 정정 공부방도 매주 참여했습니다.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모든 훈련에도 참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교전을 읽는데 대종사님께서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레 쓰고 지우고 또 쓰고 지우며 제게만 몰래 보내오신 편지처럼 느껴졌습니다. 법문 하나하나가 시공간을 뛰어넘은 사랑이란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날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참회의 눈물이었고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러다 깨달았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겪은 것은 마음 난리였고 저는 마음병 환자였으며 그 원인은 제가 물질의 노예였기 때문이란 걸 말입니다. 그렇게 지난 날을 반성하고 물질을 선용하는 정신의 주인으로 다시 태어나길 진심으로 염원했습니다. 그렇게 교당을 열심히 다녔지만 갈증이 채워지긴커녕 나날이 커져만 갔습니다. 이 공부 더 하고 싶고 매일 공부하고 싶고 죽을 때까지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마음 공부 잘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면서 왜 나는 대부분의 청년들처럼 일주일에 한 번 교당 나가는 것으로 만족할 수 없는지, 왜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갈증은 여전한지 오랜 시간 고민했습니다.
남들처럼 다시 일을 하고 다시 누군가를 만나고 또 다시 무언가에 의미 부여하면서 그냥 저냥 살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끝도 없는 윤회의 쳇바퀴를 지난 삶과 아무런 차이 없는 그 무의미한 반복을 다시 이어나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곤 왜 나는 평범하지 않은가? 왜 나는 대부분 사람들처럼 살아갈 수 없는가 번민했습니다. 그 시간 동안 혼자 끙끙 앓았고 아팠습니다. 결국 전세의 인연으로 큰 서원을 세우고 이 세상에 왔을지도 모른다는 결론에 다다랐습니다. 제가 전무 출신의 길을 가려는 것은 이 몸과 마음이 편하기만 바라거나 행복을 찾기 위해서도 불행을 피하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그 모두를 초월해서 대종사님 하시던 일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정신을 물질 위에 바로 세우기 위해 이 길을 가려고 합니다. 온갖 어려움에도 굴하지 않고 성불제중의 서원을 이루고야만 하는 대종사님과 선지님들의 그 당당함과 떳떳함을 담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언젠가 죽음이 다가와 난 그간 무얼 했느냐고 물으면 제 할 일 당당하고 떳떳하게 했습니다 라고 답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간 대종사님 하시던 일 이어하시며 대종사님의 손이 대종사님의 마음이 되어주신 교무님들 그리고 안암교당 교도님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이곳에 기둥을 힘차게 들어 올렸고 벽돌 하나하나 정성스레 쌓아 올렸으며 지금까지 이곳을 소중히 지켜오셨기 때문에 제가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마음 편히 아무런 고생 없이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제가 그 손이 되고 그 마음이 되겠습니다. 미약한 힘이지만 가는 곳곳마다 작은 벽돌 하나씩 쌓으려고 합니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법문 말씀 올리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울한 한 이치의 제육십구 절 정산종사님의 법문을 일부 인용합니다. 생기를 타라, 산 사람이 되라. 설리 춘풍이 오는 봄을 재촉하지 아니하는가. 장벽을 타파하고 강격성을 쳐부수라. 광활한 천지가 안전에 전개하지 않는가. 농중조야, 깃을 펴고 농밖에 나와 태허의 날을 준비를 하라.
정조화야, 웅덩이에서 나와 창해에 나갈 준비를 하라. 이상입니다. 우리 모두 산 사람이 되어 태허와 창해를 힘차게 날아오릅시다. 감사합니다.